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가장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화부동산입니다. 우리나라 어딜 가든 자연은 다 아름답습니다. 양평도 마찬가지고요. 하지만 자세히 보면 자연 속에 있는 산도 강도 다 똑같지 않습니다. 숲이 아주 좋은 산, 또 보기가 좋은 산, 걷기가 좋은 산, 기암 괴석으로 만들어진 산 등으로 여러 산이 있고 물도 들어오는 강물, 머무르는 강물, 또 나가는 강물, 좁은 물 등 너무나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양평은 서울에서 삼십 분 내지 사십 분이면 오는데 어쩜 이리 아름다운 산과 강이 있을까 정말 놀라운 곳입니다. 게다가 공장 허가도 잘 안 내주는 그야말로 청정지역이기도 하고요. 제가 양평에서 정말 많은 주택을 촬영했는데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top of top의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멀리 보이는 용문산의 웅장한 산, 또 산책하기 좋은 뒷산, 그리고 동쪽에서 굽이치면서 들어오는 남한강의 물결이 집 안으로 들어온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강의 전망. 정원, 거실, 주방, 안방, 이 층 모든 실에서 이런 최고의 전망을 가진 주택입니다. 지금 보시는 분께서 물이 들어오는 형상에 뒷산이 아늑하게 둘러싸인 이 땅은 명당이라고 하셨다고 합니다. 멋지게 디자인된 것을 최고급 수입 자재로 이천십일 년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건축한 주택입니다. 공간 디자인이 아주 잘 되어 있어 모든 실이 넓고 밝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촬영날 가사 도우미님께서 청소 중이라 깔끔한 상태가 아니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주택의 멋진 것을 영상으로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모두 넓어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. 특히 거실은 천정이 높아 이 거실에서 보는 시원한 전망과 더 멋지게 어울립니다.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주방 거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모든 실에서 감탄 나오는 전망이 보입니다. 이 층 올라가면 아주 커다란 방 두 개와 거실, 또 발코니를 선큰으로 만들어 놓은 실내 운동실이 있습니다.
이 주택은 모든 실, 거실, 방, 뭐 주방 물론 심지어 화장실까지 호텔 파우더실만큼 크고 넓고 좋습니다. 지하실에는 다용도실이 약 열일곱 평 정도 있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주차장도 있습니다. 이 집에서 보는 전망은 동쪽에서부터 남한강이 품 안으로 들어오는 듯한 형상이고 또 동쪽으로 용문산의 전기를 막힘없이 볼 수 있고 남쪽으로는 강 건너 강상 강하면의 야경과 그 뒤에 매봉산, 백병산 등 첩첩 쌓인 산 전망과 남한강이 보이고 또 뒤에는 나지막한 뒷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보는 전망이 아 진짜 양평의 절경이 이곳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명상보다 실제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. 꼭 답사 오시길 바랍니다. 이 주택의 위치는 국수역 육 분, 서울까지 연결되는 양평 메인 육 번 국도까지는 사 분의 위치로 서울 사십 분이면 도착하고 국수역 경의중앙선을 이용하면 청량리역까지 사십 분이면 도착하는 양평 중에서도 서울 가까운 곳입니다. 이렇게 양평 가까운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 것이 사실 믿기지 않습니다. 또 육 분 거리에 있는 이 국수역에는 국수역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되어 있고 앞으로 학교, 마트 여러 편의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 대심리는 새로 개통되는 고속도로의 양평 시작점인 아신 아이씨가 오 분 거리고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향으로 강조망이 되는 손에 꼽을 수 있는 아주 양평 중에서도 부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만큼 입지나 전망이 좋다는 것이겠지요. 많은 분들이 서종, 강상, 강화 등과 비교하시는데 이것들은 모두 북향, 서향, 동향이라 남향으로 강조망되는 이 대심리와는 비교하기 어렵습니다. 주택 내부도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던하면서도 수입 자재로 잘 지은 주택으로 아주 럭셔리 자체입니다.
이 집은 내부와 외부 전망 모두 직접 오셔서 답사해야 그 느낌을 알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이 주택의 단점은 도로 앞 구간이 조금 좁은 구간이 이 주택의 단점은 도로 앞 구간이 조금 좁은 구간이 있습니다. 넓은 도로이지만 토지주들 간에 약간의 분쟁이 있어 그렇습니다. 하지만 위에 개발하려는 큰 토지주가 해결하신다고 들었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주택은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대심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는 구백구십팔 제곱미터 약 삼백이 점 사 평이고 주택 연면적은 삼백오십일 점 칠사 약 백육 점 육 평입니다. 건폐율은 십구 점 이일 퍼센트고 용적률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, 상하수는 지하수와 정화조, 난방은 엘피지입니다. 남향주택이기 때문에 워낙 햇볕이 잘 들어 겨울철에도 따뜻한 집입니다. 양평 최고의 전망을 가진 이 멋진 주택의 가격은 십구억입니다. 이 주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이나 답사를 원하시면 저희 이화부동산 공일공 팔삼육육 이사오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